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 할 게임은 메이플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메이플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야, 이 게임 진짜 댓글에 해달라고 한 사람이 진짜 엄청 많더라고요. 진짜 너무 많아. 어, 심지어 인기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옛날에 또 다른 메이플 <laughs> 키우기를 했었죠? 거기서 전 서버 일 등을 먹었었는데 요번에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게 또 서버가 있어요. 예, 보시면 지금 서버가 몇 개가 있는 거야. 다 혼잡이다. 인기 진짜 많나 보다. 제가 아는 서버는 스카니아 오십삼 서버네요. 이게 시골 서버는 일 등 먹기가 좀 쉽다고 하더라고. 일단 한번 해봅시다. 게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야, 양대 마켓 일 위 달성. 튜토리얼인가? 드디어 모험을 떠나네. 뭐 어쩌고 저쩌고. 스킵 없나? 어? 특별한 힘을 사용해서 달팽이를 잡아보자. 이게 뭐야? 오토? 아, 역시 키우기답게 오토가 된다. 그 왼쪽 위에 퀘스트가 있는데 요거 따라서 하면 될 것 같고, 레벨업을 해서 캐릭터 능력치를 이렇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엘리트 몬스터 소환하기? 빨간 달팽이가 엘리트야? 어, 장비 드랍했습니다. 획득한 장비를 장착해보자. 자동 장착 없나? 장착, 장착. 메이플 아일랜드 이 돌파하기. 뭐야, 몰려오는 적을 처치하세요. 이거 잡으면은 알아서 하는 거야? 얘 혼자 알아서 다 하네. 뭐 점프하고 <laughs> 그냥, 그냥 가만히 냅두면 되는데요? 내가 생각하는 그런 메이플이 아니었네. 어? 전직을 한다고 벌써? 전직. 제가 이게 대충 알아봤는데 일 티어 직업이 썬콜 아니면은 불독이라고 합니다. 나머지 것들은 약간 보스용? 섀도우가 보스용이라고 하던데 그냥 할 거면은 이왕 할 거면 일 티어 직업을 해야겠죠? 저는 썬콜로 할게요. 전직하자. 마법사가 되고 싶다고? 재능이 있어 보이는걸. 아, 마법사가 되라. 뾰로롱. 삼십 레벨이 되면 다시 찾아오게나. 아, 이 차 전직. 썬콜은 뭐야, 이거 스킬 네 개밖에 못 쓰는 거야? 스킬을 한번 배워봅시다. 아, 스킬 많네. 에너지 볼트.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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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에너지 볼트가 무슨 광역기. 내가 아는 메이플이 아닌데? <laughs> 저는 옛날 메이플만 해봐가지고 잘 모르거든요? 야, 요즘 메이플은 이게 에너지 볼트야? 미쳤다. 물약 강화하기? 물약을 강화하면은, 잠깐, 이거는 오십 퍼센트로 설정할게요. 물약 강화를 하게 되면 회복량이 늘어나고, 그게 단가? 일단 알겠습니다. 야, 스탯 찍어. 주stat. 자, 다음 스테이지 도전. 에너지 볼트 있으니까, 야, 미쳤다. 너무 좋은데? 어? 사람들이다, 사람들. 뭐야? 야, 스틸 금지여, 님들아. 자리요.
아, 뭐야, 이거 따로 싸우는 건가 보다. 나한테만 보이는 몬스터가 있나 보네. 캐릭터 메이플 등급 달성하기, 방어력. 아, 이게 다 채우면은 뭐가 있는 거지? 다 채우면은 별거 없네요. 야, 근데 브금 추억이다. 신규 개방 무기. 야, 무기 뽑기가 있어? 아, 이러면 게임 끝났지. 야, <laughs> 잠깐만. 어, 일단 뽑아주고요. 혹시 장착하는데 레벨 제한 있는 거 아니겠지? 무기 들어가서 일괄 각성. 아, 똑같은 무기가 또 있으면은 이렇게 각성할 수가 있습니다. 장착. 와, 엘리트 몬스터도 뭐 그냥 죽는데 이거? 장비. 아, 이거 일괄 장착이 없어서 조금 아쉽다. 야! 만호다, 만호! 야, 진짜 개오랜만에 보네. 어? 와, 뭐야, 공속 개빨라. 왜 이래? 와, 죽어! 점프 어떻게 해? 아, 스페이스바가 점프. 오케이, 잡았구. 점프 스킬 배우기? 마나 웨이브. 점프 중 한 번 더 도약하면 먼 거리를 도약합니다. 패시브네요. 아, 엘리트 몬스터도 자동으로 소환하는 기능이 있네. 소환 레벨업도 있어? 별게 다 있네. 아, 시간 걸리는데 이거 광고 제거 해야겠다. 아, 이거 지금 현질에서 뽑기 마려운데 그냥 제일 센 거 뽑으면 <laughs> 되는 거 아님? 와, 왕슬라임, 왕슬라임. 커닝 파케도 있나? 없겠지? 아, 채팅도 있네. 월드 보스가 있나 보다. 아, 채팅 한번 쳐야지. 안녕하세요, 캐캐캐. 확인. <laughs> 여기서도 뜨네. 안녕하세요, 캐캐캐. 어? 어, 잠깐만. 추억의 장소다. <laughs> 잠깐만, 추억의 장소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얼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야. 얼굴. 무기를 레벨업 하세요. 레벨업. 아, 이 현질 마려운데? 잠깐만, 이거 어디까지 있어? 하얀색, 파란색, 보라색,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 뭐야, 이게 마지막인데? 등급이 Ancient라는 등급이에요. 제네시스는 없나 보네? 능력치 개방이라는 게 생겼네? 아, 몇 레벨 달성하면은 뭐 크리티컬 확률 올릴 수 있고, 뭐 올릴 수 있고, 뭐 올릴 수 있고, 방치 많이 해야 되겠네. 스킬 강화가 열렸습니다. 스킬 강화. 일 차 전직 스킬. 아, 잠깐만, 이거 심심한데 상점이나 들어가 볼까? 멤버십? 아, 투명 장갑을 준다고? 이거 해야 돼? 어? 아, 이게 잠깐만, 멤버십마다 다 다르네? 광고 제거 패키지가 삼백일 년이고, 아, 이거 다 사야 돼? 기간제는 내 스타일 아닌데. 블루다이아 십오만 원? 야, 진짜 미쳤다. 그러니까 블루다이아 그거네. 블루다이아를 사서 다른 이제 패키지를 사던지 약간 그런 식으로 하네요. 야, 뽑기 하려면은 뭐가 필요하지? 뽑기권, 미스터리 무기 소환권 상자, 확률 정보.
아, 여기서 뽑기권 나오는구나. 아, 어떻게 현질 해 말어. 아, 어차피 할 건데 지금 할까 그냥? <laughs> 아, 진짜 현질 마렵다. 이 스테이지 넘어가는데 한방컷이 안 나서 살짝 불편하거든요 지금. 잠깐만, 포션은 무한대인 건가? 와, 엘리트 몬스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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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뭐야? 스태, 스탬프? 어, 나왔고요. 장비 자동 분해 기능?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진짜 도저히 못 찾겠다. 상점 <laughs> 들어가 그냥. 자, 시작부터 바로 나가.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이제 뭘 샀냐면은 멤버십 다 샀고요. 십오만원짜리 블루 다이아 다섯 번 구입했습니다. 우편함 들어가서 뭐야, 아, 출시 기념 이것도 있었네. 이거 받고, 야, 다이아 몇 개야? 개 많아. 이건 왜 모두 수령이 안 되냐? 일단 받고요. 이거 자꾸 물약 강화하라고 경고 뜨는데 승급? 물약 승급했고요. 뭐야, 아, 회복량 최대 에임. 아, 오케이. 지금 데미지가 육십칠. 어? 야야야야야! 어? 못 깼는데? 마침 잘 됐어. 어차피 현질했어. <laughs> 잠깐만. 와, 템 뜬 거 봐. 자, 뽑기를 해봅시다. 일단 뽑기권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무기소환 패스는 뭐야? 어? 뭐야? 최상급? 잠깐만, 초록색이면은 초록색 이거 준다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이거 사야 되나? 아, 아니야. 일단 뽑기부터 하자. 어차피 다이아 많으니까 이 뽑기권 다 살게요. 그리고 미스터리 무기 소환 상자 몇 개 사야 되지? 지금 다이아 오십사만 개 남았는데 한 사십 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 그냥 많이 사. 오십사만 개나 있는데 이거 한 뭐 삼십만 개치 사야 되나? 오케이, 딱 삼십만 개. 백 개네, 백 개 구매하고요. 그럼 뽑기권이 지금 이만 구천 장. 아, 딱 삼만 장까지만 맞추자. 아쉽잖아. 네, 사고. 그러면은 삼만 장. 동료 소환도 있네. 이건 이따가 해야 되는 것 같고. 자, 일괄 소환 해봅시다. 마지막 등급이 나올라나 모르겠습니다. 어우, 이거 뽑기 하는데도 한참 걸리겠네. 삼만 장 언제 쓰고 있니? 어, 이제 막 주황색 등급 뜨네. 야, 이렇게 뽑았는데 아직도 뽑기권이 이만 오천 장이나 있어. 어? 빨간색은 뭐야? 좋은 거 떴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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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초록색깔. 아, 이제 초록색깔 뜨는 거야? 아까 무기 패스 그거 지를 필요 없겠는데요? 소환 레벨이 올랐습니다. 이거 계속 올라가는데 레벨 몇 가지 있는 거지? 일단 뽑기 보상도 있거든요. 요것도 받고. 소환 레벨이 지금 어디까지 있냐면은, 야, 아, 십오 단계? 이만 장 남았는데 소환 레벨 십오 등급 찍을 것 같은데? 안 되려나? 이게 전투력도 있네. 그 이게 보유 효과가 있어서 전투력이 계속 올라가는 것 같아요. 어, 뽑기권 거의 다 써간다 이제. 아, 뽑기 등급 레벨 십이까지 올렸고 보상 받고 일괄 소환. 어?
다 썼다. 잠깐만. 어? 무기 소환 레벨 핫딜? 아, 오케이. 사자. 이거 사고 한 번 더 뽑아. 에, 진짜 다 썼습니다. 이제 무기 어디까지 나왔냐? 아, 빨간색 등급까지 나왔는데 일단 일, 일괄 각성해야죠. 이렇게 싹 다 해주고. 일괄 승급은 뭐지? 아! 오! 에, 또 일괄 각성. 무기 mastery는 뭐야? 공격력 증가, 뭐 증가, 뭐 증가. 일단 다 봤고요. 전투력이 이만인데 어, 삼만 찍었고 계속 올라가요. 육만 찍었고 칠만 찍었고 구만, 어, 십사만. 뭐 계속 올라가는데 <laughs> 이거? 오케이, 끝났고. 지금 이게 제일 센 건가? 아, 이게 제일 센 거 맞네. 이거 장착하고 전투력 삼십삼만. 야, 데미지 몇 뜨냐 이거? <laughs> 잠깐만, 다시 한번 보자. 과연? 자, 데미지가 <laughs> 만 팔천. <laughs> 이거거든. 다 한방컷이야. <laughs> 미쳤다. 아, 이거지. 이게 과금이 맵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게임 하기 전에. 아, 근데 매운 게 맞는 것 같긴 해. 십오만 원짜리가 있는 거 보니까 쉽지 않다. 이건 또 뭐야? 스킬을 배운다고? Mastery? 일단 다 배워야겠죠? 스킬 강화해주고. 어? 무기 던전이 열렸습니다. 입장할게. 머시맘? 한방 컷이려나 설마? 어, 잘 가고. 이거 깨면은 무기 강화석이랑 뽑기권 주네. 아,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갑시다. 이거 지금 데미지가 너무 세서 계속해서 그냥 다음 스테이지 가도 돼. 자동으로 다음 스테이지 가는 그런 기능 없나? 어, 포션 승급했다. 아, 이게 던전이 끝나면 다음 스테이지로 가기 버튼이 있거든요. 계속해서 그냥 진행 한번 해볼게요. 그냥 무지성 진행. 뭐야, 다음 스테이지 가기 왜 버튼이 없지? 갑자기 없어졌어. 원래 있었는데 뭐지? 도전. 아, 눈치 깠다. 이게 마지막 보스는 다음 그게 안 되네. 한방 <laughs> 야야야, 보스가 이렇게 약하면 되니? 나 진짜 안 되겠다. 뭐야, 웰컴 무기? 어? 레드 다이아 백 개? 이거 그냥 사야지. 일단 스킬 다 배울게요. 텔레포트, 매직 가드. 어? 랭킹 떴다. 이천칠백 등? 일단 성장던 경험치 던전 떴습니다. 오케이, 클리어했고 뭐 별거 없네요. 엘리트 몬스터 강화 좀 해볼까? 강화. 이제 아, 이제 왕슬라임 나온다. 이것도 한방컷이야. 장비 일괄분 해주고. 어, 장비가 너무 잘 뜨는데? 이건 또 뭐야? 엘리트 몬스터를 소환하여 더 좋은 장비를 획득하라고? 바로 가기. 어, 엘리트 몬스터 또 강화. 와, 왕 머시룸 보상 받기.
아, 이런 식이야? 어, 레벨 십구. 근데 이게 보니까 랭커를 하려면은 방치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 당장 랭커는 못할 것 같고, 레벨이 좀 올라야지 뭐 전직도 하고 스탯도 올리고 뭐 그러겠죠? 지금 너무 쪼렙이라 그냥 무작정 최고 등급 무기 뽑는다고 랭커가 되는 게 아니야. 어, 데미지는 뭐 이 정도면 이 렙 때 약한 것 같은 건 아닌데 방치를 좀 해야 된다. 아, 난 동료 뽑기도 빨리 해보고 싶은데 그거 있으면은 전투력 더 올라가는 거 아님? 어? 야, 보스다, 보스. 와, 한 방에 안 죽어. 몇 대 때려, 몇 대 때려야 돼. 내가 죽을 일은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일단 잡았고, 그럼 다음 월드로 넘어가나 이제? 다음 월드는 뭐지? 페리온. 어? 어? 야, 이건 사야겠는데? 천오백 원에 잠깐만, 레벨 사십짜리. <gasps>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원래 이렇게 중간중간에 뜨는 거 사야 돼요. 어? 뭐야? 야야야, 최상급? 아, 지금 내 무기가 그냥 지금 어? 미스틱인데 어디서 최상급을 내밀고 있어? 장난줄 아나 이것들이 지금. 저건 안 삽니다. 아, 랭킹 좀 보자. 예? 랭킹 일 등 전투력이 <laughs> 구억인데요. 구억? 이거 맞아? 야, 구억은 너무 높잖아. 일단 아이템 장착하고. 나 이제 전투력 칠십만인데? 어? 월드보스 도전하기 떴습니다. 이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아, 그냥 때리면 되는 거야? 월드보스 죽었는데요? <laughs> 뭐지? 아예 또 단계가 있나 보다. 아, 일 단계. 이거 그냥 딜찍누로 가, 다 가면은 끝인 것 같은데 게임이? 아, 빨리 이 차 전직 하고 싶다. 스킬이 궁금해. 데미지가 그리고 또 세졌네. 그 사이에 막 사만씩 뜨네. 아, 장비 때문이구나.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아까 그거 얻었는데? 투명장갑? 어, 어디 갔냐? 아, 있다. 코스튬 보유. 아, 뭐야. 아이, 기간제잖아. 아이, 코스튬에 뭐 능력 같은 게 안 붙어있는 것 같습니다. 맞지? 그러면 뭐 살 필요 없지. 보유 효과 있네? <laughs> 아, 진짜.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현질 더 해야 되나? 아, 잠깐만. 아, 전투력 몇씩 올라가나? 그거나 한번 보자. 주스탯 삼십이면 높은 거 아니야? 전투력 칠천 올라가네? 아니, 뭔 코스튬이 이렇게 많아. 야라이. 아, 동료 뽑기도 해야 되는데. 뭐야, 마을이 있어? 마을로 입장하기. 아, 여기 뭐 그냥 수다 떠는 곳 같은데요? 음, 나한테 필요한 건 그게 아니다. 일단 스테이지나 밀자. 페리온에서 벗어나야겠어. 이거 허접 사냥터에서 여기서 하면 안 돼. 이거 봐, 다 한방 컷이잖아. 빨리 벗어납시다. 물약 업그레이드 해야지. 삼 단계 물약. 자, 일단 페리온에서 빠르게 벗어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리온 마지막 보스 스텀피. 어?
예, 잠시만. 에 아니, 예? 한 방에 죽어. 잠깐만, 이거 맞아? 데미지도 잘 안 박히는데 이제? 스킬 강화, 어, 이 skill mastery. 배울 수 있는 거 싹 다 배워 일단. 어, 닉네임 변경하기. 썩쏘. 아, 썩쏘당. 아, 썩당당. 썩당당당. 썩쏘 당당당당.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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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까지 쓸 거야 이거? 안되겠다. 썩쏘 염은 없을 것 같은데? 와, 아니 무슨 썩쏘 얌얌. 에? 썩쏘 염염염은 없겠지. 야! 얘들아! 이러면 안 돼요. 아, 오케이. 염염염염 하니까 된다. 내 눈치 깠어. 지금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려면 이 차 전직 하고 가야 돼. 지금 이대로는 안 돼. 전투력 백십만 찍었습니다. 언제 찍었냐? 어, 스텀피가 생각보다 너무 센데? 빠른 사냥? 이건 또 뭐야? 빠른 사냥을 하면 순식간에 사냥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 보상 받기. 아, 무료 보상. 난 광고 제거했으니까 또 받고. 무료. 어, 이것도 받고. 어? 레벨 이십구인데? 자, 엘리트 몹 바꿨습니다. 돼지 나오네요, 이제. 일단은 빠른 진행 한 번만 하자. 레벨 삼십 찍었고 전직하기. 전직하러 가기. 뭐야? 아, 그냥 하는 거 아니야? 아, 검은 구슬. <laughs> 이 진짜 개추억이다. 야, 이것까지 삼십 개 모으는 거였나? 아, 위에 적혀있네. 오케이, 다 모았고. 전직한 거야? 오, 습득 가능 스킬. 나이스. 콜드빔? 뭐야, 기본 공격 스킬은 두 개 장착 시 앞슬롯의 스킬만 사용하게 되면, 아, 해제 후 장착. 콜드빔이 더 센감? 보자. 콜드빔 범위는 넓고 세 대씩 때리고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스킬 강화. 동료 뽑기는 언제 나오는 거야? 가이드 구십오? 얼마 안 남았네? 아, 왜 콜드빔이 더 안 좋아 보이지? 좋은 거 맞겠지? 아니, 썬콜이 일 티어 직업 맞아? 다른 직업도 보고 싶은데? 어, 이 사람 전사다. 아, 전사 보니까 <laughs> 이게 일 티어 직업이 맞는 것 같습니다. 용사의 수련장이 열렸습니다. 입장하자. 삼십 초 뒤에 보스가 나타난다. 최대한 많이 잡아라. 아, 콜드빔이 범위가 훨씬 넓네. 이게 더 좋네. 어, 데미지 잠깐만, 지금 십만 뜨는 거야 이제? 맞네, 십만 뜨네 데미지. 오케이, 잡았고. 보스 한방 컷. 용사의 힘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아까 돌은 던전에서 얻은 재화로 이렇게 강화를 할 수가 있다. 내가 봤을 때 동료 뽑기까지 하자. 그래야지 깰 수 있을 것 같아. 난 컨트롤 하기 싫어. <laughs> 이거 그냥 딜찍누로 하고 싶단 말이야. 친구 목록 확인하기? 나 친구 없는데? 아, 이거 설마 큐브 돌리는 것도 있나? 어? 경험치 부스터? 뭐야? 십 분간 경험치 보너스 이십 퍼센트 효과를 얻습니다.
광고를 시청하고 이십 분간 경험치 백 퍼센트. 허! 이런 게 있었네. 어, 근데 지금 보니까 경험치 진짜 조금씩 오른다. 내가 지금 경험치 바를 보고 있거든요? 어, 너무 조금 오르는데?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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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동료! 날 도와줘! 아, 여기다가 다이아 다 씁니다. 어, 동료는 또 자동 장착이 있어? 아, 오케이. 자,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자, 월간 동료 패키지 이거 다 사. 이것도 다 사. 살 수 있는 거 다 사. 어? 다이아가 없어? 오천 장밖에 없는데? 아, 일단 이거라도 해볼게요. 와, 동료 소환하니까 전투력 막, 와, 막 올라가네 그냥. 와, 미쳤다. 와, 씨, 전투력 십오만 올라가고. 야, 이거 현질 무지하게 많이 해야 되는구나 진짜. 일단은 뽑기권 다 썼고요. 어? 동료 소환 핫딜? 아, 오케이, 이거 사. 이것도 사고. 아, 다이아 진짜. 아, 잠깐만. 삼 차 전직 동료 소환권? 구천구백 원? 바로 사. 야, 이거 나보다 동료가 더 센 거 아니야? <laughs> 오! 다크나이트 삼 차 얻었고요. 아, 뽑기권 더 얻었으니까 또 뽑고. 오! 섀도우 삼 차 얻었어요. 전투력 이백만 찍었고 동료 들어가서 일괄 레벨업. 와, 미쳤다. 미쳤다. 전투력 구십만 <laughs> 올라갔고. 와, 자동 장착하면은 미쳤다. 자, 그럼 도전해 볼까나? 동료들이 같이 안 싸워주는 거야? 뭐야? 왜 나 혼자야? 야, 데미지가 세지기는 했거든요 지금. 와, 한 방에 안 죽어. 데미지가 엄... 오, 잠깐만. 아니, 같이 싸우는 거야 안 싸우는 거야? <laughs> 뭐야 이거 헷갈리네. 야, 커커커커커커 커닝시티 커닝시티 커커커 커닝시티 왔어. 아니, 동료가 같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삼십 초간 동료를 소환하여 함께 전투합니다. 나 랭킹 삼백이 위 됐는데 <laughs> 지금? 잠깐만. 아, 순식간에 올라갔네? 그러니까 이제 동료는 삼십 초 동안 소환을 하고, 이상한 게 근데 한 마리밖에 소환이 안 돼요. 끼고 있는 동료 다 소환하는 거 아니야? 어, 동료 소환했다. 여기서 삼십 초간 싸워주는 거죠? 아, 난 이게 동료가 좋은지 잘 모르겠네. <laughs> 잠깐만. 내가 생각한 거랑 좀 달라. 아니, 이게 왜 한 마리씩밖에 소환이 안 돼? 끼고 있는 거 다 나와야 되는 게 정상 아니야? 어? 지금 커닝시티 보스 전까지 왔는데 갑자기 또 이거 좋은 템 주네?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야, 이거는 못 참지. 무조건 사야 되지. 그럼 장비 두러 가서 이거 끼고, 그 다음에 이거 끼고, 일갈분에 아, 잠겨있는 그것도 있네. 아직 다 못 얻었구나 장비를. 자, 커닝시티의 마지막 보스 과연 다일. 얘 쉽지 않을 것 같은. 야, 체력 안 다는 거 보소.
야야야, 빨리 동료 소환해, 동료 소환해. 그렇지. 어, 동료 잘한다. 어, 세다. <laughs> 동료 개쎄. 그렇지. 바로다가 가자. 이가 가당. 야, 이 맵은 뭐였더라. 아무튼 왔습니다. 와, 랭킹 아까 삼백 등이었는데 백구십삼 위 됐다. 야, 순식간에 <laughs> 올라갔다. 순식간에. 보니까 좀 해야 될 게 많아. 던전 돌아서 용사의 힘도 올려야 되고, 어빌리티 있네. 지금 봤다. 어빌리티 맞춰야 되고, 패스는 뭐야. 일단 받아. 아, 동료가 지금 알았다. 메인 동료가 있고 서브 동료가 있는데, 서브 동료는 전투에 등장하지는 않지만 장착 효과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아, 아 이해했다. 이제 이해했으면 됐지 뭐. 아, 근데 동료 소환이 이게 바로바로 안 돼서 이게 조금 아쉽다. 쿨타임이 있어요. 쿨타임이 바로 소환이 안 돼. 근데 중요한 건 동료 개쌤. 어쩔 수 없음. 와, 데미지가 몇씩 되는 거야 지금? 이십만? <laughs> 잠깐만, 채팅창에 뭐야 이거. 저랑 비밀 친구 할래? <laughs> 야이 야이 녀석아, 저 비밀 친구. 에라이. 근데 마지막 무기가 나와 이거? 아, 영 점 영영삼 퍼센트로 나오는구나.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메이플 키우기 이 회차를 <laughs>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이 회차 때는 웬만하면은 마지막 무기 뽑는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이거. 그리고 그동안에 방치해서 레벨 좀 높일게요. 아이, 그래서 결론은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네, 메이플 키우기라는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요즘 굉장히 핫한 게임. 일단 해본 결과 재밌긴 하네요. 제가 뭐 현질을 해서 더 재밌는 걸 수도 있는데, 어 근데 진짜 소문대로 과금이 맵다라는 게, 야, 뽑기를 진짜 많이 해야 돼. 심지어 제일 비싼 보석이 십오만 원짜리야. 보통은 십일만 원이거든요, 비싸봐야. 어, 그래서 그게 조금 뭐 아쉬우면 아쉽다고 <laughs> 해야 되나 이거? 아유, 십오만 원은 진짜 난 원펀맨 오랜만에 원펀맨 하는 기분 들었네 이거. 그때 십사만 구천 원짜리를 막 오십 번 사고 막 그랬는데 원펀맨 생각 잠깐 났어요. 아, 자, 그리고 웬만하면은 좋아요 만 개가 <laughs> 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회차 찍을 때 좀 더 힘이 나겠죠? 메이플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염.